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유럽 전역이 48.8도의 폭염 속에서 마비되던 날, 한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왜 우리 차만 멈춰 있냐고.
유럽 시민들의 절규가 이어진 그날, 마드리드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수많은 전기차가 멈춰섰고 그 중심엔 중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외쳤습니다.
왜 이 차량만 멀쩡한 거죠?
모두가 외면했던 한국 기술만이 사람들의 생명을 지켜낸 것입니다. 에어컨은 꺼지고 창문조차 열리지 않는 죽음의 감옥이 된 차량들 속에서 세계는 왜 대한민국에게 경외감을 표하는 걸까요? 지금 그 충격적인 예상치 못했던 진실의 전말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대한민국을 응원해주세요.
저는 독일에서 태어나 자란 에리카 브라우어입니다. 유럽 전기차 전문 매체 테크유로파에서 수석 에디터로 일하며 15년간 유럽 자동차 산업의 변화를 지켜봐 왔습니다. 매일 아침 베를린 사무실에 앉아 각국에서 쏟아지는 기술 뉴스들을 정리하며 유럽이야말로 세계 자동차 기술의 중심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독일의 BMW와 메르세데스, 이탈리아의 페라리, 프랑스의 르노까지 이들이 만들어온 전통과 혁신이 곧 자동차의 미래를 이끌어갈 것이라 확신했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막연히 조립 기술만이 뛰어난 곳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LG나 삼성 같은 회사들이 배터리를 만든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저 기존 기술을 모방해서 대량 생산하는 수준일 뿐이라고 여겼습니다. 특히 삼성 SDI에 대해서는 더욱 회의적이었습니다. 진정한 혁신은 유럽에서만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제 확고한 신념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깨닫게 될 줄은 그때만 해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2025년 초 중국의 KLB라는 회사에서 출시한 새로운 배터리 기술에 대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30% 향상된 에너지 밀도와 혁신적인 급속 충전 기술을 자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유럽의 여러 자동차 회사들이 앞다퉈 이 배터리 기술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도 이어졌죠. 저는 곧바로 이 기술에 주목했고 몇 달에 걸쳐 심층 취재를 진행했습니다. KLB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들이 유럽 시장에 본격 출시되기 시작할 무렵 저는 이를 차세대 혁신 기술로 평가하는 기획 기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기술력이 이제 유럽을 앞서기 시작했다는 대담한 제목까지 구상해뒀습니다. 그 기사가 제게 어떤 결과를 안겨줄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로 말입니다. 당시 제 머릿속에는 오직 화제성 있는 스쿠프를 터뜨리겠다는 욕심만 가득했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깊었는지 돌이켜보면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2025년 7월 유럽 전역을 강타한 기록적인 폭염이 시작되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연일 48.8도를 넘나드는 살인적인 더위가 계속되었고 이탈리아와 프랑스 남부 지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바르셀로나로 향하던 고속도로에서 여러 대의 전기차가 갑자기 멈춰서는 사고가 연쇄적으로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교통사고려니 했는데 비슷한 신고가 하루에도 수십 건씩 접수되고 있다는 현지 언론의 보도를 보고 심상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멈춘 차량들 대부분이 KLB 배터리를 탑재한 최신형 전기차라는 점이었습니다. 반면 같은 도로를 달리던 LG나 삼성 SDI 배터리 차량들은 아무런 문제 없이 운행을 계속하고 있다는 제보가 이어졌습니다. 제가 그토록 신뢰했던 중국의 혁신 기술이 유럽의 폭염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을 하찮게 여겼던 제 판단이 완전히 틀렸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가슴속 깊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소식들이 연이어 들려왔습니다. 이탈리아 로마 외곽에서는 KLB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 한 대가 주차 중에 갑자기 폭발하는 사고가 발생했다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변 차량 여러 대가 함께 불에 탔고 주차장 전체가 아수라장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프랑스 리옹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일어났고 독일 뮌헨에서는 충전 중이던 차량에서 연기가 나는 사고까지 보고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것은 이 모든 사고의 공통점이었습니다. 문제가 된 차량들은 모두 2024년에 출시된 KLB 배터리 탑재 모델이었고 2023년까지 나온 LG나 삼성 SDI 배터리 차량들은 같은 환경에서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유럽 각국의 자동차 관리청에서는 긴급 안전점검에 나섰고 일부 지역에서는 KLB 배터리 차량의 운행 중단 권고까지 내려졌습니다. 제가 차세대 혁신이라고 칭송했던 기술이 실제로는 기본적인 안전성조차 확보하지 못한 미완성품 것입니다. 그 순간 제 전문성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현장의 생생한 증언을 듣기 위해 스페인 마드리드로 직접 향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량이 멈춰 아찔한 경험을 했다는 미구엘 로드리게스 씨를 만났을 때의 상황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그의 얼굴에는 아직도 그때의 공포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45도가 넘는 뜨거운 날씨에 에어컨이 갑자기 꺼지면서 차량 전체 시스템이 다운되었다고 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휴가를 떠나던 길이었는데 아이들이 더위에 울음을 터뜨리고 아내는 공황 상태에 빠질 뻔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바로 옆 차선을 지나가던 LG 탑재 차량은 아무런 문제 없이 달려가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그의 증언이었습니다. 같은 브랜드, 같은 모델의 차량인데 배터리만 다를 뿐이었는데 이런 극명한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운전자들을 계속 만나며 제 확신은 조금씩 무너져갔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피상적인 정보만으로 판단해왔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현지에서 만난 독일 출신 정비사 요한 슈트라우스 씨의 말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마드리드에서 20년 넘게 자동차 정비소를 운영해온 그는 전기차 배터리 수리 분야의 전문가로 인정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사무실 벽면에 빼곡히 걸린 각종 자격증과 수료증을 보며 그의 전문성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최근 며칠 사이에만 KLB 배터리 관련 수리 요청이 30건 넘게 들어왔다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이 고온에서의 시스템 다운이나 배터리 과열 문제였다고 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LG나 삼성 SDI 배터리 차량의 수리 요청은 단 한 건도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작업장으로 저를 안내하며 실제 고장난 KLB 배터리를 보여주었습니다. 검게 그을린 배터리 셀들과 녹아버린 냉각 시스템을 보며 섬뜩함마저 느꼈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LG 배터리는 여전히 정상 작동한다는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제가 그동안 얼마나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고 있었는지 실감했습니다. 기술의 겉모습만 보고 본질을 놓쳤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마드리드에서의 충격적인 경험을 정리하고 베를린으로 돌아가는 길에 우연히 한국에서 온 배터리 전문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김성원 박사라고 소개한 그는 세계적인 배터리 안전 알고리즘 연구의 권위자였습니다. 공항 라운지에서 마주친 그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서로 경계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제가 유럽 기술의 우수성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의 표정이 순간 굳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결국 조립 기술이 뛰어날 뿐이고 진정한 혁신은 유럽에서 나온다는 제 말에 그는 분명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제 무지함을 깨우쳐 주려는 듯한 차분한 어조로 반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배터리 기술의 철학과 안전성에 대한 그의 설명은 제가 들어본 그 어떤 기술 강연보다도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성능 수치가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기술의 가치라는 그의 주장에 처음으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 짧은 만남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시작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김 박사는 제게 독일의 한 유튜브 채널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테크스루라는 채널을 운영하는 한스밀러라는 전 BMW 엔지니어가 최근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집에 돌아가자마자 그 영상을 찾아봤는데 제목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45도 고온 환경에서의 배터리 내구성 비교 실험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한스는 자신의 작업장에 특수 온실을 설치하고 같은 조건에서 여러 배터리의 성능을 테스트했다고 했습니다. 2023년형 LG 배터리를 탑재한 차량은 4시간 내내 정상 작동했던 반면 2024년형 KLB 배터리 차량은 30분도 버티지 못하고 시스템이 다운되는 모습이 생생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온도 센서와 냉각 시스템의 구조적 차이를 상세히 분석한 부분이었습니다. LG 배터리는 극한 환경을 대비한 다중 안전장치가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었지만 KLB 배터리는 그런 기본적인 안전 설계조차 부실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독일 엔지니어가 객관적으로 입증한 이 결과를 보며 제가 그동안 얼마나 표면적인 정보에만 의존해왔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제가 몇 달 전에 쓴 기사를 다시 읽어보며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중국의 혁신 기술을 찬양하고 한국 기술을 폄하했던 그 글들이 이제는 부끄럽기 그지없었습니다. 만약 그 기사를 읽고 KLB 배터리 차량을 구매한 독자가 있다면 제가 그들을 위험에 빠뜨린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언론인으로서의 책임감과 전문가로서의 신뢰성에 심각한 타격을 입힌 것입니다. 동료들과 상사들 앞에서 어떤 얼굴로 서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런 제게 김 박사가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서울에 와서 직접 한국의 배터리 기술을 보고 판단해보라는 제안이었습니다. 연구소와 기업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한국 기술의 진면목을 확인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주저했습니다. 독일인으로서 한국이라는 먼 나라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도 있었고 제 편견이 무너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기자로서의 사명감이 결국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용기를 내어 한국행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첫인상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공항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기술 집합체 같았습니다. 자동화된 시설들과 첨단 디지털 안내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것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돌아가는 모습에 놀랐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고속도로에서 바라본 도시의 스카이라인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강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다리들과 그 사이로 펼쳐진 고층 빌딩들의 숲은 마치 미래 도시를 연상시켰습니다. 남산타워가 우뚝 솟은 모습을 보며 이 도시의 역동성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택시 기사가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의 정확성과 5G 네트워크의 속도에도 감탄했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사용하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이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인터넷에 접속해보니 다운로드 속도가 제가 베를린에서 경험하던 것의 몇 배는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 나라의 디지털 인프라가 얼마나 앞서 있는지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졌던 한국에 대한 선입견이 얼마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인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김 박사와의 만남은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강남의 한 카페에서 만난 그는 서울의 빠른 변화와 혁신 문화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빨리빨리 문화가 단순한 성급함이 아니라 빠른 의사결정과 실행력으로 이어져 혁신의 원동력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보여준 K방역의 성공도 이런 문화적 특성과 기술력이 결합된 결과라고 했습니다. 반도체, 조선, 방산 기술까지 아우르는 한국의 기술 생태계에 대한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제가 얼마나 좁은 시각으로 이 나라를 바라봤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삼성 그리고 L 단순한 조립업체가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개발 역량을 갖춘 기술기업이라는 것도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반도체 분야에서의 세계 시장 점유율과 조선업에서의 기술적 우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협한 정보에만 의존해왔는지 깨달으며 부끄러웠습니다. 김 박사에 대한 제 태도도 점차 경계에서 존경으로 바뀌어갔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정보 제공자가 아니라 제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스승 같은 존재가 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김 박사와 함께 경기도에 위치한 LG 에너지 솔루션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연구소 입구에서부터 엄격한 보안 검색을 거쳤고 내부로 들어서자 마치 우주선 같은 첨단 시설들이 펼쳐졌습니다. 온도 실험실에서는 영하 40도에서 영상 60도까지 극한 환경에서의 배터리 성능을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연구원들이 보여준 알고리즘 기반의 냉각 시스템의 작동 원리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배터리 셀 하나하나의 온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위험 상황을 미리 감지해 자동으로 출력을 조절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환경 시뮬레이션 장비에서는 실제 스페인 폭염과 같은 조건을 재현해 배터리의 안전성을 검증하고 있었습니다. 15년 넘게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장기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설계 철학이 모든 제품에 녹아있다는 설명을 들으며 감탄했습니다. 이어서 방문한 삼성 SDI 연구소에서도 비슷한 수준의 기술력과 안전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폭발하지 않도록 하는 다중 안전장치와 화재 방지 알고리즘은 그야말로 예술 작품 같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무시해왔던 한국 기술의 진면목을 직접 목격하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기술의 본질은 화려한 성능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깨달음이 온몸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연구소 방문을 마치고 김 박사와 함께 한강변을 거닐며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해가 지고 네온사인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하는 서울의 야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김 박사는 자신도 한때 유럽 중심적 사고에 사로잡혀 있었던 시절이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유학 시절 독일에서 경험한 기술적 우월감과 그로 인한 상처에 대해 담담히 이야기하는 그의 모습에서 진정성을 느꼈습니다. 저 역시 제가 가진 한국에 대한 편견의 뿌리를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들어온 유럽의 기술적 우월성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막연한 무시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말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서로의 상처와 편견을 이해하게 되면서 진정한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기술이나 국적을 떠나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서로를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김 박사는 더 이상 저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정한 친구이자 멘토가 되었습니다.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넘어선 깊은 유대감이 우리 사이에 자리 잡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만남을 가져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독일로 돌아온 후 저는 곧바로 정정 기사 작성에 들어갔습니다. 유럽을 구한 기술은 한국에 있었다는 제목으로 시작되는 이 기사는 제 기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었습니다. KLB 배터리의 대규모 리콜 소식과 함께 LG, 삼성 SDI 배터리의 안전성이 재평가받고 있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BMW, 포르쉐, 메르세데스-벤츠가 잇따라 한국 배터리 공급업체와의 계약 확대를 발표했다는 소식도 포함했습니다. 유럽 각국의 자동차 관리청에서 발표한 안전성 통계 자료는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명확히 입증해주고 있었습니다. 편집부에서는 처음에 제 기사에 대해 의구심을 표했지만 구체적인 데이터와 현장 취재 내용을 보고 설득되었습니다. 기사가 게재되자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독자들로부터 수백 통의 이메일이 쏟아졌고 다른 언론사에서도 후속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 이전 기사에 대한 비판도 적지 않았지만 진실을 밝히려는 용기에 대한 격려가 더 많았습니다. 저는 언론인으로서 가져야 할 진정한 책임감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사실에 기반한 보도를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제가 추구해야 할 저널리즘이었습니다. 김 박사와 작별하는 날, 인천공항에서의 마지막 대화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그는 제게 한국의 기술 철학을 이해해준 것에 대해 고마워했고, 저는 제 편견을 깨워준 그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기술과 진실에 대한 공통된 가치를 발견하게 된 것 자체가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김 박사는 자신도 과거 유럽 기술에 대한 막연한 동경을 가지고 있었다고 고백하며 이번 만남을 통해 진정한 기술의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국경과 편견을 넘어선 우리의 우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서로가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포옹을 나누며 언젠가 다시 만날 것을 약속했습니다. 비행기 창문으로 멀어져가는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짧은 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곳 사람들에 대한 제 마음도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김 박사와의 만남은 제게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경험이 되었고 그와의 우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베를린에 돌아온 후 저는 제 자신과 가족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진 한국에 대한 편견이 어디서 왔는지 깊이 생각해보니 어릴 적부터 들어온 가족들의 아시아에 대한 무시와 유럽 중심적 사고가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세대가 가진 독일의 기술적 우월성에 대한 맹신, 그리고 다른 문화에 대한 이해 부족이 저에게도 그대로 전해졌던 것입니다. 이런 편견을 극복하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이 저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저는 제 매체를 통해 한국 기술 철학에 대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기술의 성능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술이 담고 있는 철학과 가치를 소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독자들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뜨거웠습니다. 한국의 스타트업과 기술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고 투자자들도 한국 시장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김 박사에게서 배운 것들을 유럽 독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된 것이 정말 보람찼습니다. 편견이라는 벽을 허물고 진실을 전달하는 것이 언론인으로서 제가 해야 할 일이라는 확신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김 박사와의 만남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는 것을 매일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쓴 한국 기술에 대한 연재 기사들은 점차 유럽 언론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BBC, 르몽드, 슈피겔 등 주요 언론사들이 후속 보도에 나섰고 한국의 기술 철학에 대한 심층 분석 기사들이 연이어 나왔습니다. 독일의 자동차 회사들과 투자자들, 스타트업 관계자들로부터 한국 기술에 대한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기술의 성능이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사람 중심의 설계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김 박사와 저는 이메일과 화상회의를 통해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협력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유럽의 기술자들과 한국의 연구진들 사이에 가교 역할을 자처했고, 저는 언론을 통해 이런 교류를 촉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몇 달 후에는 함께 유럽 한국 기술 교류 컨퍼런스를 기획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처음 김 박사를 만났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편견이 무너지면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파급 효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을 직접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기사를 마무리하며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진짜 기술은 사람을 지키는 기술이고 그 기술 뒤에는 보이지 않는 철학이 있다고 말입니다. 이 문장 하나에 제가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독일로 돌아온 지 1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김 박사와 정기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한 미디어 그룹에서는 한국-독일 미래기술 교류 프로그램을 정식으로 런칭했고 저는 이 프로그램의 총책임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스타트업 혁신 방식과 R&D 모델, 그리고 안전을 우선시하는 기술 철학을 독일의 기술자들과 학생들에게 전수하는 프로젝트입니다. K-TECH 디지털 워크숍도 정기적으로 개최하며 반도체, 배터리, 조선, ICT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청해 강연과 교류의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유럽의 기술 및 기업 문화가 한국의 철학을 실제로 적용하기 시작했고 교육적이고 실무적인 효과를 거두며 지속적인 교류 기반을 마련했다고 자부합니다. 얼마 전 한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무엇이었냐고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처음엔 단지 시청률 높은 기사 하나를 쓰고 싶었을 뿐이었다고요.
하지만 서울에서 마주한 기술과 사람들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기술은 단지 기계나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삶을 지키는 철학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 박사와의 만남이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편견 속에서 살고 있었을 것이고 진정한 기술의 가치를 모른 채 표면적인 정보만 전달하는 기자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가끔 서울의 그 밤하늘을 떠올리며 언젠가 다시 한국을 방문해 김 박사와 함께 한강 강변을 걸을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작은 울림이라도 전해지기를 바라며 구독, 좋아요, 대한민국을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뷰티풀 감동 TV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